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 뉴욕 증시와 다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일단 어제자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3월 CPI 지수 발표를 앞두고 정중동 행보를 보였습니다. 아마 이 흐름 자체가 5월 FOMC까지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국내 증시는 어떤가요? 에코프로 3총사의 천하였죠. 근데 오늘 시장에서 낙폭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에코프로 3총사와 2차전지 소재들에 몰렸던 돈들이 시장에 풀리게 되면서 전기차 관련된 종목군들이 낙수 효과를 톡톡히 봤습니다. 어제 영상의 핵심이 이거였죠. 2차전지 소재 그리고 에코프로 3총사를 필두로 몇몇 종목군들에 몰렸던 돈들이 시장에 풀리게 됐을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그러한 현상이 나타났고요. 실제로 그로 인해서 강한 시세가 나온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에서는 무슨 얘기를 할 거냐? 오늘 영상에서는 독보적인 세계 1위 기술력을 갖고 있는 이 주식만 여러분들께서 무식하게 사보세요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어제 영상과도 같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영상으로 자세하게 준비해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의 메인 이슈 중에 하나죠. 바로 현대차의 투자 이슈에 대해서부터 같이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11일 어제 날짜로 오토랜드 화성에서 대통령과 정의선 회장과 현대, 기아 그리고 부품사 임직원들 약 200명이 참석한 가운데에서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서 무슨 계획을 발표했냐? 바로 전기차에 대한 투자를 발표를 했죠. 국내 전기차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해서 고객 맞춤형 전기차 공장을 신설하고 기존 공장도 전기차 전용 라인으로 전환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당연한 내용입니다. 전기차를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공장도 짓고 기존 라인도 내연기관차가 이제 더 이상 판매가 진행될 수 없다고 하면은 전기차 전용 라인으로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현대차 그룹의 관계자는 국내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서 한국을 중심으로 글로벌 전기차 분야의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이다 라고 언급을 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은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에는 완성차 기업이 자기만 잘 나간다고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 아닙니다. 중국이 앞으로 완성차 산업에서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밀릴 것이라고 예상하는 게 전 세계에 있는 100대 자동차 부품 기업 중에서 중국 기업이 10개조차 되지 않습니다. 즉 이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부품사들 같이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부품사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우고 있고요. 공장 설비 투자비의 대부분이 국내 기업으로 돌아가 국내 경제랑 국가 산업 경쟁력 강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외 기업을 채택하는 게 아니라 국내 기업들한테 수주를 주고 거기에 따른 동반 성장을 유도한다는 겁니다. 그 금액이 24조를 투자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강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현대차 그룹이 2030년 전기차 글로벌 톱3 중장기 플랜에 일단 2030년도까지 24조를 투자하겠다. 그리고 국내 전기차 연간 생산량을 151만 대, 글로벌에서는 364만 대로 확대하겠다. 2030년도까지 전기차에 대한 라인업을 구축하겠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모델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게 약점으로 꼽히고 있죠. 라인업이 많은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 거기에 더불어서 국내 전기차 충전 인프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방금 말씀드렸던 국내 부품업계 지원을 위한 상생협력 프로그램 5.2조에 대한 운영을 하겠다. 즉 부품업계랑 같이 동반 성장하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수혜 업종이 또 있습니다. 바로 현대차 그룹이 구축하는 전기차 생산 공장에는 산업용 로봇을 당연히 이용하겠죠. 그 로봇을 국산 지능형 로봇으로 설치해서 설비의 국산화율이 99%에 달하게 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전기차 관련된 종목군들, 전기차 완성차와 관련된 부품업계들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사실 공장을 투자함에 있어서 같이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바로 로봇입니다. 그리고 이 로봇 자체를 현대차가 갑자기 말한 게 아니라 사실 여기에 현대차의 큰 그림 안에 로봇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충전기죠. 자, 여기 있는 거는 전기차를 충전해주는 로봇 시대, 현대차도 합류한다라는 내용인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자, 여기 보이는 아이오닉 6 있죠. 여기 있는 게 현대차에서 개발 중인 전기차 충전 로봇입니다. 자동으로 충전구를 열어서 충전을 하고 충전이 완료되면 빼서 충전구를 닫아주는 역할까지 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지금부터 지난 21일이죠. 3월 21일에 현대차가 이 로봇을 영상으로 공개를 했어요. 충전 로봇이 전기차를 찾아가서 충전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공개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작년 7월까지만 해도 컴퓨터 그래픽으로 제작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즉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그래픽으로 만들었던 영상을 실제로 바꾼 겁니다. 물론 아직 양산 시점은 미정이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들어간 기술이 로봇의 3D 카메라 기반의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서 알고리즘을 개발하게 됩니다. 즉 충전기가 카메라를 통해서 정확하게 충전구를 찾아서 충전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기술을 개발을 한 거고요. 차량의 주차 위치, 충전구의 형태, 날씨, 장애물, 충전 케이블의 무게 등까지 고려할 만큼 이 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로봇이 가서 꽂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이 충전구라는 게 1cm라도 맞지 않으면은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 미세함을 잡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 기술을 현재 현대차에서 개발을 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전기차를 충전해주는 로봇이다라고 했는데 이 로봇이 현대차에서만 만들까요? 당연히 현대차가 아닌 다른 기업에서도 이걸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상용화가 되지 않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로봇이 만약에 차량에 부딪혀서 상처가 나게 된다면은 수리비를 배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자율주행이랑 똑같아요. 자율주행 1단계, 2단계 이런 것들 보면은 운전자 잘못이잖아요. 즉 로봇을 만든 제작사의 잘못이 되면은 이 배상에 대한 비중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들어가서 상용화가 되지 않습니다. 즉 상용화가 된 차례를 찾아보기 힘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로봇의 제작 비용이 너무 비쌉니다. 인건비보다 비싸기 때문에 차라리 사람이 직접 하는 게 더 싸다. 즉 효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그럼 효율성이 없는 거 아니냐? 앞으로 이 로봇을 굳이 할 필요가 있냐? 지금처럼 셀프 충전을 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일단 고속 충전기일수록 케이블이 두꺼워집니다. 두꺼워지니까 당연히 무거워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성이 점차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가 20대, 30대, 40대가 아니잖아요. 운전하는 사람이 50대, 60대 혹은 노약자가 될 수도 있고요. 케이블이 무거워지는 만큼 충전하는데 부담감이 있어서는 안 된다. 즉 그거를 로봇이 대체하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고요. 야간 충전 시 충전구가 잘 안 보이거나 각도를 정확하게 맞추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게 케이블이 무겁기 때문에 정확하게 들어서 꽂기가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이러한 어려움과 불편함을 해소해 줄 수 있는 게 이 충전 로봇이라는 거죠.
이게 사실 로봇이라는 게 과거부터 18년도, 16년도부터 미래 산업이다, 핵심적인 시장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먹고 살기 위해서는 로봇 기술이 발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왔었는데, 이 기술 발전과 더불어서 지금 계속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저출산으로 인한 구인난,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죠. 이 구인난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현재 로봇 산업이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현대뿐만 아니라 국내 주요 대기업들이 기술 확보를 위해서 엄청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삼성, 현대, LG, 두산, HD현대, 그리고 한화까지 있습니다. 현대로보틱스까지 포함해서요. 자, 보면은 삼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지분 취득을 했고요. 총 15%를 취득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올해 새로운 주행보조 로봇도 출시 예정이 돼 있고요. 2021년도에는 로봇 사업화 TF팀도 로봇 사업팀으로 개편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대는 말할 것도 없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한 지분을 80%를 인수했고 이 중 20%는 정의선 회장의 개인 사비로 인수를 했죠. LG 같은 경우에도 현재 클로이 7종 라인업도 보유하고 있고 로보스타를 인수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협동 로봇 시장의 1위 글로벌 5위고요. 현재 올해 IPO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도 전 세계적으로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기업들이 기술력 있는 기업들을 사들여가지고 로봇에 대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여러 가지에 대한 시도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결과 현재 로봇 산업이 2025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다라는 전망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로봇 시장이 크게 성장하면서 주요 기업들이 올해 다양한 분야에서 신제품을 출시할 예정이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삼성전자는 방금 말씀드렸던 웨어러블 로봇 EX1을 연내 출시 예정이고요. 현대차는 환자나 장애인의 하지 근육 재건, 그 다음에 관절 운동 회복 등 재활 훈련을 돕는 로봇 브랜드 엑스브를 공개한 다음에 현재 상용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협동 로봇 E 시리즈를 선보일 예정인데 협동 로봇 라인업을 10개 보유해서 글로벌 피어 업체들 중에서 가장 많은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산업, 같은 업종의 업체들 중에서 가장 많은 라인업을 갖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이 서비스 로봇이나 산업용 로봇이나 아니면은 협동 로봇 같이 새로운 로봇들에 대해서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시장의 규모가 커지고 있는데, 주목해야 되는 거는 산업용 로봇에 대한 규모는 조금씩 커지긴 하지만 폭발적으로 성장하진 않습니다. 반대로 서비스용 로봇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작았지만 향후에는 산업용 로봇 시장의 2배까지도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럴 수밖에 없는 게 과거에는 간단한 업무들, 즉 제조용 로봇들이 시장에서 가장 수요가 많았고요. 서비스 로봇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의 부족으로 인해서 사실 시장에 적용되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즉 기술적 한계가 문제였는데 막대한 자금을 투입해도 상용화가 어렵다는 분야로 인식이 됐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 우리 로봇 청소기도 많이 쓰죠. 길거리에서 로봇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로봇 산업들이 대기업들의 투자로 인해서 급격하게 성장을 하면서 기술의 성장과 산업의 성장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시장의 성장을 과거와 똑같이 보면 안 되고요. 이렇게 대기업들이 투자하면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은 그 같이 연결되어 있는 협력사들, 즉 대기업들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도 협력했던 기업들도 다 같이 넘어갑니다. 자, 대표적으로 11일 업계에 따르면은 삼성 갤럭시 시리즈 부품과 소프트웨어를 납품하던 기업들이 최근 성장하는 로봇 분야로 발을 넓히면서 포트폴리오를 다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로봇 분야 같은 경우에는 AI와 융합을 해서 궁극적으로 인간의 개입을 필요로 하지 않는 무인화, 이 무인화가 핵심이죠. 지금 무인 편의점도 그렇고 무인 아이스크림 백화점도 그렇고 이런 무인화에 대한 트렌드가 있는데 이 무인화의 트렌드에 힘입어서 산업이 탄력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대기업들의 투자와 기술력의 비약적인 발전으로 인해서 2030년 로봇 시장의 규모는 현재 2023년 규모를 비교했을 때 10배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알고 있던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에는 로봇과 인공지능을 포함한 미래기술 산업에 3년 동안 240조 원을 투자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었죠. 2021년도에 로봇 산업을 로봇팀을 만들면서 발언을 한 거지만 중요한 거는 이번에 시장에서 주목받았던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생산에 대한 투자가 24조인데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에는 3년 동안 240조를 투자하겠다라고 발언을 합니다. 즉 삼성이 얼마나 미래 먹거리로 로봇을 선정을 했고 거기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지 볼 수 있는 단편적인 예고요. 그리고 단순히 삼성만 그런 게 아니라 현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한 지 좀 됐죠. 3년 됐죠. 2020년도에 인수했으니까요. 거기에 대한 기술력이 점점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뉴욕 경찰 논란의 로봇개를 다시 투입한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뉴욕시가 약 10억 원을 들여서 로봇 경찰견 2마리를 구입할 예정입니다. 한 마리당 한 5억 정도 하는 거겠죠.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폭탄 테러와 같이 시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에서만 사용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왜 다시 투입한다는 거냐면 과거에도 기술력에 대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 2021년도 4월에 맨해튼에서 저소득층 거주지역에서 발생한 인질 사건에 로봇개를 투입했다는 사실을 언론에 보도되면서 논란이 됐습니다. 투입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흑인 사회를 중심으로 경찰이 저소득층과 유색인종을 억압하기 위해서 로봇개를 도입했다라는 주장이 제기가 됐고요. 그게 시장에서 동조가 되면서 당시 맨해튼의 저소득층은 자신들이 시험 대상이 된 것 같다라는 인터뷰까지 더해지면서 이 비판 여론이 엄청나게 몰아치게 됩니다. 당연히 뉴욕 경찰은 임대계약을 조기에 종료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기술력에 대한 문제는 아니었지만 그 이후에 꾸준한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2, 3년 사이에 지금 로봇에 대한 인식이 어떤가요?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로봇을 보고 우리가 저거는 형식적인 거다. 지금 우리 음식점만 간다고 하더라도 서빙도 로봇이 해주고 심지어 커피도 로봇이 만들고 치킨도 로봇이 튀기고 있는 이 시대에서 일상생활에 지금 계속적으로 침투가 빨라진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만큼 침투가 빨라지면은 상용화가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로봇 청소기가 우리 일상에 들어온 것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로봇 관련주들이 지금 과거에 2018년도, 2016년도에 있던 2차전지처럼 단순 테마라고 보시면 안 되고요. 로봇 산업이 2차전지 산업처럼 지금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핵심 산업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만큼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2차전지에서 나왔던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금양 이런 시장의 대표적인 종목군들이 나올 수 있고요. 그러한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이슈 중에 하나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현대차 그룹의 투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투자 중에서도 산업용 로봇을 국산화를 하겠다라는 이슈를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종목은 유일로보틱스입니다. 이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 로봇 제조기업으로 신규 로봇을 개발하고 대규모 투자 확대로 기술 경쟁력을 상승시키고 있는 기업입니다. 얘네가 지난해 다관절 협동 로봇 개발을 위해서 이 연구 개발을 통해서 설비 부분에서 이루어진 투자가 올해 상반기부터 100억 원대의 성과가 날 것이다. 이 로봇 산업의 가장 대표적인 고질적인 문제가 영업이익이 안 나온다, 매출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게 문제였는데 그 문제를 지금 어느 정도 해소해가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더해서 지난 1월에는 전기차 배터리, 전극 케이스, 너트 인서트 장치 로봇 자동화 시스템에 성공을 한 기업입니다. 즉 로봇의 자동화, 공장의 자동화에 가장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군들 중에서 높은 상승률을 낼 수 있는 종목군 중에 하나가 유일로보틱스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종목은 해성 TPC입니다. 해성 TPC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승강기, 에스컬레이터 및 산업용 감속기 개발 기업입니다. 말 그대로 산업용 감속기 개발 기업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유일하게 제조 로봇용 고정밀 사이클로이드 감속기 양산 시스템을 구축한 기업이고요. 현대자동차에서 공장에서 제조용 로봇들을 국산화한다고 했을 때 해성 TPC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 더해서 총 29종의 제조 로봇용 고강성 고정밀 사이클로이드 감속기 모델 개발을 완료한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다양한 방면에서의 매출 증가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현대차의 공장 투자에 의한 로봇의 수혜주로 가장 먼저 부각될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해성 TPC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이 현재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장의 돈들로 인해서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로봇 관련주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단기 고점에 오른 종목군들을 데이 트레이딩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돈을 잃지 않고 저평가 종목을 투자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저평가 종목을 통해서 다들 올 한 해 대박나시고 수익 많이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